자, 파이팅 갑시다. 이번 판에는 쇼타임으로 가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포동입니다. 시즌10 두고자 투자 수익률에 일단 안 먹을 거고요. 막단이익도 안 먹을 거고요. 8비트 챔피언이 10% 아래인 대상을 처형. 처형 시 8% 확률로 2골드를 떨어뜨리며 최고 점수를 챔피언 하나당 1%만큼 증가. 하지만 난 가렌을 팔아. 어? 가렌이 있어? 아! 주문 습득? 동전 투입. 오케이. 오케이, 8비트 가볼게. 어쨌든 처형을 하고 골드를 떨어뜨리는데 거기에다가 이 스코어를 갱신할수록 그 확률이 늘어난다는 거니까 괜찮겠네요. 어? 그러네? <laughs> 굳이 코르키 가렌으로 안 가고 리븐으로 하면 되잖아. 어허. 젠장. 그래도 스코어 갱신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확률 9%로 올랐습니다. 확률이 점점 오르고 있어요. 복제기도 있기 때문에 리븐 삼성까지도 쉬워요. 잠깐만, 근데 이게 확률이 1%씩 오르잖아. 그럼 결국 10번 갱신밖에 안 되니까 18% 확률이 최대인데 결국에? 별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총검 만들까? 아, 이거 리븐 너무 먹고 싶은데. 뭐 일단은 헤드라이너를 3코를 뽑아야 되니까 레벨업을 땡겨놓자. 이러면은 3코 헤드라이너 뜰 확률이 있으니까 리븐이 빨리 떠주지 않을까라는 아니란 생각. 총검까지 하나 만들어버리고. 리븐이 궁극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E랑 Q를 섞은 거거든요. 그래서 궁극기를 쓰면은 여기 보호막을 얻고 주변 대상에게 물리 피해를 줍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기다가 이 효과로 인해서 2골드를 얻었죠. 너무 달죠? 처형, 처형, 제발 처형 하나만. 처형, 제발 그라가스만 잡아줘. 그라가스만. 2골드 갖고 있다. 그라가스가 2골드 갖고 있다. 안 갖고 있네. 쏘리. 나 지고 싶었는데? 뭐야, 나 왜 이렇게 세? 빰빰빰. 자, 한번 레벨업 땡기고요. 2단화를 하나 받아주고요. 이게 최대인가? 아, 이거 맞아? 진짜 이게 최선이라고? 자, 지금 보시면 곧 이제 2만 스코어를 갱신하거든요. 8비트가 2만 스코어를 갱신하면 또 공격력이 오르고 이 동전 확률이 12%로 올랐습니다. 막타 치면은 골드 획득 확률이. 하지만 오! 야, 좋은데? 아! 아이, 이걸 지냐? 야, 은빛 장막이랑 불굴의 의지 생각해보면 무조건 불굴의 의지가 개 좋은 거 아니야?
킹 불구리어 들어갈게요. 3코 확률 60%니까 빨리 나와줘 리븐. EDM이든 아니 8비트든 2단하든 뭐든 좋아. 코르키 2개 모으는 거 보고 8비트가 아닌 줄 알고 깜놀스. 5이단화는 value상에서 굳이 공격 속도가 오르는 거라 막 크게 도움은 안 되는 듯? 이골드 좋고요. 상대방도 골드 떨어지네. 야씨, 징수의 총이 훨씬 낫다. 그렇지. 이제 좀 몸 약한 조합 상대로 괜춘하다? 거결 아니면은 라위를 만들까? 오케이, 가렌. 오케이, 요네. 딜량이 다 물리딜이야. 그래서 그냥 라위 캐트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반각 제대로 챙겨주고 한번 레벨업 땡겨서 감시자 하나 받아주면은 3코 헤드라이너 뜰 확률이 70%. 좋았다. 리븐 삼성만 뜨면은 말도 안 되게 쓸 거거든요. 거기다가 골드는 어차피 동전 투입으로 먹을 수가 있으니까 크게 상관이 없긴 한데, 막타를 웬만하면 8비트 챔피언들이 때릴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해. 오! 4골드나 얻었어. 리븐! 여기서 기습 숭배 reroll. 아! 일단 써. 아, 일단 써봐. 와, 골드 떨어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요? 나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황금색 빛? 뒤집게? 못 땄어. 어? 일단은 리븐 이성? 좋아요. 뒤집게. 어? 곡궁 있다. 아, 근데 곡궁을 먹어야 되네. 난이도 겁나 높네. 거기다가 8비트 만들어봤자 크게 의미는 없긴 해. 이러면 일단 레벨업을 할까요? <laughs> 아, 이거 좀 리븐 하려고 했는데 뭔가 조졌네. 씨, 내 맘대로 되지가 않는구만. 갑자기 캐틀 선받자가 떠가지고 전환이 돼버렸어. 주객이 전도가 돼버렸어. 이대로 차라리 캐틀 삼성 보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 K3 좋은데? 야, 캐틀 센데요? 어, 왜 이렇게 세 보이지? 판도라 굴리고 압도적인 굴리고 킹지펀드. 킹지펀드를 고라파동이 먹은 이유 아시겠죠, 여러분? 바로 나는 음흉한 계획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땡기자. 소나로. 야, 이번 판에 소나 뭐 먹는 게 좋을까? 공격속도 증가 가야지. 공격속도 증가 one tool. 아, 근데 곡궁이 좀 남을지 안 남을지 모르겠다. 적응형 투구 소나? 기가 막힌 선택이다. 누구야? 채팅 친 사람 뽀뽀해줄란게 일로와.
아, 더러워!
고마워요. 야, 돈 떨어지는 것 봐라. 제대로 5코 삼성, 아니, 제대로 캐틀 삼성 찍겠는데? 풀템 가져간 리븐 좀 빡세다. 나도 리븐 풀템이면 좀 이길만 할 텐데. 아쉽구만. 나이스 곡궁 소나.
이단아를 어차피 케일은 바꿔줄 거지. 어차피 케일은 바꿔줄 거야. 케일에 넣자. 좋았어. 5비트다. 근데 리븐이 겹친 이상 지금은 이제 여유 부릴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gasps> 무서워라. 찬데캡은 조금 무서울지도? 캐틀 선발자 효과는 추가로 사격하여 60% 피해. 그러니까 사격기 좀 늘어나. 그게 문제가 아닌디? 님들 선발자 효과가 문제가 아닌디요? 그래서 이골드 먹었다. 어휴, 빡세네. 아, 캐틀 선발자도 있네? 이걸 따라온다고? 미치겠네. 진이성을 찾고 진에 8비트 넣어서 6비트 노리고 캐틀을 팔고 다시 찾아야 될지도? 근데 제가 지금은 아, 여기가 캐틀을 팔아줄까 안 팔아줄까? 캐틀 끝까지 쓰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코르키를 가지고 있던 음흉한 걸 생각해보면 이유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앞라인 차이 겁나 심하고. 돈 좀 써, 파동아. 응, 안 써? 진짜 미안한데 캐틀을 한번 팔아야겠는데? 아닌가? 나도 잘 모르겠어 솔직히. 아, 캐틀을 팔아야 되는데 헤드라이너가 지금 70%거든. 5코가 나올 확률이. 일단 이걸 써야 돼. 일단 이거 써봐. 이게 연운이 안 뜨네? 구인 있어. 치크. 장갑. 장갑. 강심. 라위. 일단 이렇게 쓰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요릭? 요릭? 뭐야 이거? 기대하면 안 되는데? 요릭 쓰고 있니? 요릭 쓰고 있니? 진 쓰고 있고. 요릭 쓰고 있니? 요릭 쓰고 있니? 쓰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 나 갑자기 요릭 6장이 된 거지? 리븐 하나만 나와주면 리븐 팔고 총검 요릭으로 바꿔주고 싶은데? 어쩌다가 일단 이렇게 된 거지? 나도 이유는 뭘로? 아따, 삼성뚜케 빡세긴 한데 시간만 지나면 어떻게 뚫을만 하긴 해요. 나이스. 아, 조금 어렵긴 한데 지금 8비트를 요릭이 물리 피해지? 그러면은 8비트가 어울리겠네. 8비트 요릭 가버리자. 누구 요릭 갔다고 요릭 가네요. 안 보이던데 나 내 기억에. 자, 이 사람은 리븐 보고 있을 때 큐트 할 때, 아니 카서스는 쓰고 있는데 요릭을 안 쓰고 있었어. 왜냐면 요릭 뽑기가 생각보다 어렵거든. 야, 8비트 요릭 겁나 센데요? 뭐야! 너무 쉽잖아. 이렇게 쉬워도 돼? 방끝을 하나 갈게요.
여기도 방끝. 8비트를 결국 따라왔네. 괘씸한 녀석 혼내줄게요. 요릭 펀치 보여줄게요. 요릭 펀치. 요릭 펀치. 요릭 구울 펀치. 구울 펀치. 나이스. 이러면 캐틀이 마무리가 가능해. 와! 야, 이거 궁합이 좀 괜찮다. 요릭이 앞에서 버텨주고 캐틀이 약간 공속 버프 받아가지고 마무리하는 구도. 요릭 구울도 처형하지 않을까요? 야, 일단 구울 많은 거 좋아. 근데 구울이 처형을 하는 건지 캐틀이 처형을 하는 건지 그건 나도 몰루. 공속 버프 받았어. 이야, 진짜 아슬아슬했다. 뭐해! 소나 뭐해! 뭐해 소나! <laughs> 평타만 때렸어도 이겼겠다. 저 멍청한 자식. 더블 강심으로 간다. 아, 리븐 삼성 약간 무서운데? 공속이 아니라 나 회복 보호막을 바꿨거든? 유지력 기르려고? 유지력만 기르면 이길 것 같아가지고. 방끝 좋았고 구울 좋았고. 야, 근데 리븐 삼성은 규격 외의 존재긴 하다. 피가 안 단다. 야, 피가. 야, 저렇게 때려도. 알고 있었어. 아군의 공속 증가. 일단 이걸로 한번 짤게요. 진지하게 요릭을 팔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선받자가 지금 헤드라이너가 90%거든? 그래갖고 이거 6장 모으면 삼성 바로 찍을 수 있는데 진지하게. 근데 두 턴을 뻐겨야 돼. 두 턴을 뻐기면 그 플레이가 가능하거든. 두 턴 뻐길만 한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직스 삼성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직스 선받자 뜨면 바로 9장인데. 그게 더 확률이 높아, 요릭 7장보다. 거기다가 초밥에서 뭐가 나올 줄 알고 초밥에서 뭐가 나올지 몰라 지금. 믿을 건 소나. 소나를 믿어. 한 턴만 버티면 되는데. 몇 턴만 버티면 되는데. 몇 턴만 버티면 되는데. 와, 굴! 굴 나이스. 이걸 버텼어? 다 굴려야 돼 이거. 깔끔하게 우승할게요. 아, 또 직스 삼성이긴 한데 안돼!
아, 맞짱 떠. 리븐이랑 맞짱 떠. 8비트 상징 2개 만든 거 싫어요? 요리가 하나 걸렸다고요? 죄송합니다. cute하게 봐줄래요? 아, 근데 리븐 삼성 진짜 이기기 빡세다. 어? 어? 왜 이겼노? 찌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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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븐 삼성 김장해라. 김장해라 이 cute한 자식아. 김장해 김장. 어? 김장하란 말이야 요리 삼성. 오. <laughs> <laughs> 미쳤다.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아이템을 조금 더 이쁘게 간다고 해볼까? 피흡을 하나는 줘야 되지 않을까요? 방끝 하나? 총검 하나? 하나를 뭐 줄까요? 피바라기 하나? 뭐긴 뭐야, 실력이지. 5코34. 이게 실력 아닌 뭐야. <laughs> 5장? 실력이 부족하군 저 친구. 황티를 먹었는데 5장밖에 못 먹으다니. 너는 수치다. 죽어라. 어흥 어흥 어흥. 야, 얘 스펙 뭐야? 구울 스펙 보고 싶은데? 9900의 체력을 지녔다고? 와, 5500의 데미지를 준대. 평타 한 대. 야, 평타는 근데 진짜 약하긴 하다. 삼성인데도. 구울이 본체라서 어쩔 수 없긴 한데. 예! 예! 어우 징그러워. 어우 징그러워. 아, 소나 한 장이. 아하, 이거 소나 삼성 찍고 오지. 아쉽다. 야, 이거 소나 삼성이랑 좀 싸워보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운데? 왜 못 찍었어 저 친구. 야, 근데 매너가 있다. 일단 안 나가는 거부터가 매너가 있는 아이야. 좀 뭘 좀 아는 아이야. 호이 호이. 요리기 기저 방끝이 있는데 망령 못 잡을걸? 오케이, 자, 이상으로 요투더릭 삼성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따봉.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